으흐, 오, 됐네? 안녕하십니까, 김영입니다. 아, 이거 영상이 안 될 줄 알았어요. 오늘 리뷰할 것은 하, 네, 이제 테스트 드라이브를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게임 테스트 드라이브 중에 연락이 왔었습니다. 게임 중에 전화를 하는 건 좀 그렇지요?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어이구, 아이고, 갑자기 뭔 일이죠? 얘가 운전하기가 진짜 까다롭습니다. 에, 운전은 뭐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제 폭탄을 떨구겠습니다. 아이고, 익숙치가 않네요. 이거 완전 외계인같이 생겨가지고. 오케이, 오. 얘가 좀 이렇게 썰립니다.
이름이 무슨 팬케이크래요. 어이가 없네. 팬케, 아, 얘가 별명이 팬크, 팬케이크입니다. 부침개 같이 생겼어요. 아, 짱벌레 같이 생겼는데. 아니, 호떡. 뭐 무당벌레 같이 생겼어요. 일단은 여기서 폭격을 해보겠습니다. 포탄 투하 준비 완료. 완전히 약간 얘가 이렇게 쏠려요. 이것만 쏘고 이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넘지. 얘를 이렇게 꺾어보겠습니다. 가보지 마시고요. 아이고, 그럭저럭 하네요. 네, 감사합니다.